특별한 하루에 어울리는 아웃, 평소와는 다른 걸음걸이와 스타일. 서울시 동대문 패션 street 24/7 everyday 준비돼 있지. Hashtag daily, hashtag 후티, 해시태그 청바지, DDP 패션 week. 모르겠다면 어서 와서 한 수 배워. 명품 하나 걸쳐도 화려하게 슬램덩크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. We are culture, we are brand, we are color, we are special, we are real, we are style, we are flex, we are 우리가 하는 게 뭐? 우리가 하는 게 뭐? 우리가 하면 다 돼, yeah. 우리가 하는 게 flex. What? 포토샵 없이도 꽤나 멋진 그림. 지금 이 느낌을 담기엔 너무 작은 프레임. 어제와 같은 모습 누가 널 찾겠니? 시계바늘은 멈추지 않아 서둘러 move. 밀리 두차 동대문 in Seoul. 알고 있다면 이미 넌 선수. 자켓 하나 걸 지급 포스 up. 평범했던 거리는 무대로 turn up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 디자인해. 동대문에서 너를 더. We are culture, we are brand, we are color, we are special, we are real, we are style, we are flex, we are 우리가 하는 게 뭐? 우리가 하는 게 뭐? 우리가 하면 다 돼, yeah. 우리가 하는 게 flex. What?